네, SQLD 모든 것의 조형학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부분은 WHERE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WHERE절은 이제 select 문을 앞에서 설명을 드렸죠. Select 문에서 select from 다음에 WHERE절이 들어가요. W H E R E WHERE절이 들어가는데 이건 조건절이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select 문은 조회라고 했죠. 조회를 할 때 어떤 조건으로 조회를 하겠다. 이런 조건을 표시하는 절이 WHERE절입니다. WHERE절은 select에서만 쓰이는 건 아니고요. WHERE절이 쓰이는 곳은 select뿐만이 아니라 update, delete에도 사용이 됩니다. 말 그대로 조건절이기 때문에 모든 건수에 대해서 적용할 게 아니라고 한다면 어떤 특정 조건의 건수만 적용을 하겠다, 그런 의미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행만을 대상으로 연산을 수행한다는데 그 연산이 select는 조회일 거고 업데이트는 값을 수정하는 게 될 것이고 delete는 값을 삭제하는 게 되겠죠. Insert에는 사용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insert는 뒤에서 insert 문을 공부를 할 텐데 insert는 그냥 건 단위로 데이터를 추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insert 자체에는 WHERE절이라는 게 들어갈 필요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고, 예, 그렇습니다. 자, WHERE절에 대한 일반적인 문법을 보시면 이렇게 끝에 select 문의 끝에 들어가요. where라고 쓰고 뒤에 조건식이 들어가는데 요 조건식이라고 하는 게 어떤 정해진 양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양식에 대한 부분을 뒤에서 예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WHERE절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기존의 select 문의 사용법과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에 테이블도 여러 개 넣을 수가 있고 칼럼도 여러 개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자, 데이터를 하나 볼게요. EMP 테이블이라는, EMP라고 하니까 뭔가 싶은데 사원 테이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사원 테이블에 대한 select 문을 호출을 해볼 건데 WHERE절을 써서 해볼게요. 아주 단순한 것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select 별표 from EMP, 앞에 EMP 테이블, 요 EMP 테이블에서 별표니까 뭐죠? 모든 행을, 모든 속성을 줘야 하는 거죠. 모든 칼럼을 줘야죠. 모든 칼럼.
예, 모든 칼럼을 조회하는 건데 WHERE절에 자, 오늘은 이제 색깔도 좀 해볼게요. 예. WHERE절에 DEPTNO는 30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요 등호 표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요 DEPTNO라는 속성의 속성 값이 30인 경우에 대해서만 select 조회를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출력을 보시면 이렇게 예, 요 DEPTNO가 30인 그런 건들만 조회가 되고 있죠. 별표를 써서 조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속성이 다 나오고 있어요. 예, 앞에 원래 테이블에 모든 속성들이 다 나옵니다. 별표를 썼기 때문에. 이 별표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query에서 별표가 의미하는 바는 일단 뭐 모든 속성, 모든 칼럼 이런 의미도 되고 모든 건수, 건들, 모든 건들 이런 의미도 돼요. 다시 말하면 이게 약간 all의 의미를 가져요. 별표의 의미가. 별표가 쓰이는 경우가 이렇게 쓰이는 경우가 있고 count라는 함수에서 별표가 쓰이기도 하거든요. count하고 별표를 넣게 되면 모든 건수의 카운트, 행수를 구하는 거예요. 모든 건, 수. 이런 경우에 별표는 역시 모든 건에 해당하는 것이고 여기서는 이 별표는 모든 속성을 의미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WHERE절이 그렇게 어렵지 않죠. WHERE절이 쉽죠. 또 앞에서 select 문의 실행 순서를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실행 순서, 예, 제일 먼저 from이 먼저 실행이 되고 from이 먼저 실행이 되고 두 번째 WHERE절이 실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select 절이 실행되는 거예요. 이 실행 순서는 꼭 알아두셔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전체 select 문의 실행 순서, 전체 select 문의 실행 순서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 이렇게 보여지는 거에서 일단 순서를 반드시 숙지하셔야 될 게 from, where, select 순으로 간다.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또 다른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업데이트의 경우인데 앞에서는 select죠. 앞에서는 select였는데 이번에는 업데이트에 대해서 볼 거예요. 업데이트의 경우에는 자, 이 where가 없다고 생각해 봅시다. where가 없다고 생각해 보면 이 where가 없다고 생각해 보면 자, 업데이트 EMP 테이블에 job이라는 칼럼의 칼럼 값을 salesman으로 업데이트해라 이런 뜻이거든요. EMP 테이블에 job 칼럼을 salesman으로 값을 업데이트해라 이런 뜻인데 뒤에 WHERE절이 붙게 되면 모든 건에 대해서 하지 말고 요 특정 조건에 대해서만 업데이트를 수행하라 그런 뜻이 돼요. 다시 말해서 DPTNO가 30인 행에 대해서만, 그런 행에 대해서만 job의 값을 salesman으로 업데이트 해라 그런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뒤에 이제 이번엔 delete가 나오는데 delete는 자, delete from emp 하고 이 부분을 없다라고 생각하면 사실상 모든 건을 지우는 거예요. EMP 테이블을 비우는 겁니다. 모든 건 삭제. 예, 요 부분은 모든 건을 삭제한다. 이렇게 되는데 이게 뒤에서 중요한 부분으로 나와요. 뭐냐 하면 delete하고 truncate하고 요거의 차이점을 꼭 이해하셔야 되고 요거는 뒷부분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지금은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delete from emp 하면 emp 테이블에 행을 지우는데 어떤 조건으로 지우느냐? Where com is null, comm, com이 com 속성이 null이면 지워라 이렇게 돼요. comm 칼럼의 값이 null인 행을 삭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WHERE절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WHERE절은 조건절이다. 예, WHERE절은 조건절이다. 해당 조건에 맞는 것만 실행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여기서 주의, 주의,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null과의 동등 비교, 부정 비교 이렇게 되어 있는데 null은 사실상 연산의 대상이 될 수가 없죠. 예, 앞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라고 하는 사칙 연산에 대해서도 null과의 연산의 결과값은 null이라고 했죠. null과의 연산은 결과는 null이다. 여기서 앞에서 이걸 비교 연산자라고 하게 되는데, 비교 연산자라고 하게 되는데 역시 마찬가지예요. 비교 연산자, null과 비교 연산자를 사용해서 비교를 하면 그 결과는 무조건 false가 돼요.
네. Null과 비교 연산자를 사용을 하게 되면 결과는 무조건 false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null과의 비교는 그래서 일반적인 비교 연산자, 같다, 다르다, 뭐 이런 비교 연산자를 쓸 수가 없고 반드시 반드시 is null, is not null 이 두 가지만 사용이 가능하다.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Null을 만약에 앞에서처럼 COMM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 결과는 무조건 false가 돼요. 예, 무조건 false가 돼요. Null과의 비교 연산자를 사용한 null과의 비교는 무조건 false다. 이렇게 쓸 수가 없고 반드시 is null 이렇게 써야 된다. 이렇게 is null을 써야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WHERE절은 다시 정리를 하면 WHERE절은 조건절이다. 실행 순서는 from 다음, from 다음이고 select 절 이전이다. 이거 꼭 알아두시고 select 절 이전이라는 얘기는 결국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select 절에서 별명을 붙여도 where절에서는 쓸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즉 from 절에서의 별명, 요거는 where절에서 쓸 수 있어요. Where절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select 절에서 별명, 즉 칼럼에 대한 별명, select 절에서 지정하는 칼럼에 대한 별명은 where절에서 사용 불가. 이거 꼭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WHERE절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 WHERE절은 select 문을 사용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거니까 반드시 알아두시고 앞에서 null과의 동등 비교, 부정 비교는 is null, is not null만 사용 가능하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문제 푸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예, 자, 오늘 WHERE절에 대한 설명 드렸습니다.